음. 안녕하세요. 팔월 십육일 홍자매농원입니다. 오늘은 유튜브와 카카오톡 티비 동시 송출이 되는지 테스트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PRISMLiveStudio를 통해서 방송을 하는데 네이버 티비는 요건이 충족되지 않아서 그런지 채널 연동이 되지 않네요. 그래서 지금 현재 유튜브 방송과 카카오톡 티비 방송을 통해서 동시송출 여부를 테스트하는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곳의 날씨는 비가 오락가락 하고 있고 중부지방에는 집중호우가 예상되어 있다고 방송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그 성백복숭아 수확 시기가 작년에는 칠월 십오일부터 수확이 됐는데 원래는 기상 조건상 수확일이 대다수 일주일가량 늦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농원 성백복숭아가 붉은 빛이 돌기 시작했는데 조금 더 완숙된 복숭아를 보내드리기 위해서 수확을 좀 늦추고 있다, 이렇게 안내를 하니까 기다리시는 분들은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주문분을 분을 발송을 하고 나서 추가 주문을 받기 위해서 각종 스토어에도 아직 등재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주 칠월 말경부터 수확량이 많아질 걸로 예상되니까 조금만 더 기다리셨다가 그때 많이 구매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참고로 거반도 납작복숭아도 작년에는 팔월 초에 수확이 집중됐었는데 원래는 팔월 한 삼, 사일 정도 수확이 늦어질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점 참고해서 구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벌써 납작복숭아 주문을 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너무 발송이 늦어지게 돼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오늘 홍자매농원의